오늘 하체까지 배우고 마무리하자. 약간 어깨 돌릴 때 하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우리 한번 생각해볼게. 오른쪽 어깨 누가 불러. 돌아가지. 그럼 내 왼무릎 튀어나와 있어. 오른발 뒤로 빠져있고. 보여? 봐봐. 누가 불렀어? 왼무릎 살짝 구부려져 오른무릎 펴지지. 똑같아. 오른쪽 골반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왼무릎 앞으로 가고 오른무릎 뒤로 빠져. 이거야. 이게 백스윙이야. 그 다음에 체중이동. 천천히 하면 하나. 자, 여기까지는 안 움직이지? 그 다음에 코킹 할 때 어깨가 돌아가면서 하체가 따라오는 거거든. 둘. 뒤로 빠지지? 그 다음에 체중이동. 옆으로 갔다가 뒤로 빠지는 거야. 자, 나눠서 해볼까? 그러면 백스윙만 기억해볼게. 옆으로 했지? 오른쪽 골반 뒤로 빠져. 끝. 자, 다운스윙은 벽 만들어. 벽 만들 때 오른발 옆으로 떨어져야 돼. 다솜아. 무릎이 무릎이랑 가까워지거든. 옆으로 갈 때, 체중 이동할 때. 이게 또 키포인트야. 그 다음에 돌잖아. 돌 때 또 무릎과 무릎이 붙어야 돼. 그렇지. 자, 가슴 이렇게 손 올려볼까요? 오케이. 자, 백스윙 할 때, 자, takeaway 했어. Takeaway 해볼까? 가만히 있고, 자, 어깨 이제 해봐. 막 이렇게. 느껴져?
아, 완전 편해.
이거야. 편안하지? 편하지? 그치?
아.
여성클럽 넘버원 젝시오. 여기는 사실 되게 쉬워. 백스윙은 그냥 얘한테 맡기면 돼. 얘가 사실 어깨 돌면은 나오는 자연스러운 자세야. 자, 백스윙.
백스윙.
자, 벽 만들어.
벽 만들어.
그러니까 무릎 가까워졌지? 무릎과 무릎 붙여. 오케이. 내가 벽에서 연습하는 거 좀 알려줄게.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어요.
네.
그쵸? 백스윙을 들면은 오른쪽 엉덩이만 닿는다? 그치? 왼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온 오른쪽 무릎이 빠졌으니까 오른쪽 엉덩이 닿았지? 그 다음에 이쪽에서 찍어주면 좋아. 오른쪽 엉덩이 닿았어? 벽 만들지? 이때 오른발 옆으로 떨어뜨려. 그치? 그 다음에 울면서 왼쪽 엉덩이 붙이는 거야.
아.
끝.
백스윙.
긁고 왼쪽 엉덩이. 그거야. 맞아. 백스윙, 벽 만들고 무릎과 무릎 붙이고 100점! 자, 그럼 이제 오늘부터 연습장 가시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